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3월 2일 목요일입니다. 네. <laughs> 너무 잘 잤어요. 네. 쭉잠 잤습니다. 그리고 착각해서 1시간 일찍 일어났다가 멍 때리고 있다가 다시 자는. <laughs> 네. 그래서 좀 평상시보다 더 잔 느낌? 네. 그래서 잘 잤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어제랑 연결되는 내용이어서요. 한번 읽어보고 어떤 깨달음이 있는지 한번씩 같이 쉐어해 볼게요. <clears throat> 제목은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21장 17절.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당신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까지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마귀도 결코 그곳까지는 아픔을 줄 수 없습니다. 물론 죄나 사람 사이의 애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곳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베드로는 이때 비로소 내면의 가장 깊은 중심에서 자신이 예수님께 헌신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인내하며 반복해 물으시는 질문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실오라기만한 거짓도 남아있지 않았고 다시는 자신에게 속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열정적으로 말하거나 감상이나 과장을 드러낼 여유도 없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깨달았던 놀라운 계시의 순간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것 보세요, 저것 보세요 라고 떠들썩하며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스스로 깊이 발견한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는 저 하늘에나 깊은 땅속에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통찰하시는 뼈아픈 질문을 받기까지 그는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주님의 질문만이 언제나 내가 누구인지를 참으로 알게 해줍니다. 베드로를 다루시는 예수님의 끈기와 직선적인 태도와 기술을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적절한 때가 오기 전까지 절대로 이 질문을 하지 않으십니다. 거의 드물게 아마도 한 번 주님은 우리를 피할 수 없는 곳에 데리고 가셔서 꿰뚫는 직선적인 질문으로 우리에게 고통을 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어떠한 고백보다 훨씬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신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clears throat> 저희 얘 둘째가요, 저희 장모님 댁에 가서 자고 오늘 아마 오늘도 잘 것 같은데요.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저희가 그렇게 되면 잠을 편하게 자기는 해요. 안 자고 뭐 얘가 예전보다는 계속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데 그래도 그렇게 장모님이 도와주시면은 저희가 진짜 잠을 편하게 자죠. 예. 잠 자는 게 참 중요하니까 그래서 오늘도 잘 자고 일어나고 그래서 좀 목 상태가 저녁이 되면 조금 어려운, 좀 안 좋은데 아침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약 먹고 뭐 <laughs> 가글 하고 자니까. 오늘 내용은요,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인데 여기가 조금 헷갈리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걸 읽다가 저의 제목으로는 진짜 나를 찾게 하는 질문이에요. 근데 원래는 생각했던 제목이 응답보다 더 중요한 질문. 물론 응답, 그 답이 있는 이유는 질문이 있었기 때문에 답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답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질문이구나라는 거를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근데 어떤 질문이었냐면 솔직히 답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답을 베드로가 입으로 꺼내지도 못해요. 네. 꺼내지도 못할 정도로 정해놓은 답, 그것밖에 말할 수 없는 답. 그렇지만 그것조차 말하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를 정말 할 말을 잃게 하는, 그렇지만 내 전부가 답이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류의 질문이었는데, 마지막 그 sentence를 보면은 정말 이 예수님이 이 상황까지 이끄시는 그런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감격적인 부분, 이런 거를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도대체 나는 누구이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모르고 시간을 보낼 때가 너무 많은데 그럴 때가 있잖아요. 와, 진짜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떠한 가정을 이루고 또 가정을 이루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하루하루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솔직히 확실한 답, 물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답을 주셨지만 매일매일 그거를 집중하지 않으면 그냥 쳇바퀴 돌듯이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돈을 버는 목적과 일하고 살아가고 관계 맺고 하는 모든 목적이 분명히 있겠지만 많은 시간, 많은 날들은 그냥 일어나서 똑같은 하루 보내고 그냥 자고 해요. 근데 우리 모두 다 알잖아요. 뭔가 내 생일이 다가오거나 아니면 누군가의 소중한 만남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여행, 큰 일을 앞두고 있으면 그 시간이 오기 전까지 그 기대하는 부분이 되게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 생일 뭐 싫어하는 사람 어디겠어요? 생일이 다가온다. 그러면은 생일이 다가오는 그 순간, 어쩌면 생일 날보다 며칠 있다 내 생일이다. 내일이 내 생일이네 하면은 그 기대하는 게 솔직히 좀 마음이 되게 설레면서 생일 당일날도 좋지만 그 기대하는 날들이 또 되게 좋아요. 그리고 특히 여행을 한 2달, 3달 있다가 계획을 잡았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행 갔다 와서는 진짜 <laughs> 현실로 돌아오는 그 느낌이 좀 힘든데, 여행을 가는 그 계획을 세우고 그 여행에 대한 그 기대감을 가지고 준비를 하는 그 시간들은 어떻게 보면 진짜 여행을 하고 있는 그 시간보다 더 기대하면서 더 기분이 좋을 때가 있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나의 그 중간의 삶이 되게 중요하고 그것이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은혜가 넘치려면 그 내가 기대하고 있는 그 목표, 그거를 계속해서 리마인드 해야 내 중간의 삶이 기쁘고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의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스도의 끝은 어디인가? 우리의 끝은 없죠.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영원한 하나님과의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영원, 영생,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겠죠. 근데 이 땅에서의 잠시 동안 우리가 머물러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을 누리고 사는 이 땅에서의 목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부분, 베드로에게 질문하신 이유, 질문을 해야만, 그리고 내가 이 질문을 통과해야만 깨닫게 되는 나의 인생의 목표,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어디를 보고 살아가야 되는지 이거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질문이 없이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이 정말로 중요한데, 그래서 제 제목은 진짜 진짜 나를 찾게 하는 질문이 바로 이 질문이고, 그리고 이 질문은 그냥 평범한, 그냥 내가 그냥 간단하게 대답해서 끝나는 질문이 아니라 오늘 책이 얘기한 것처럼 진짜 우리에게 아픔을 줄 수 있는, 어제 제목처럼 아파야 끝나는 그런 제목인 거예요. 그런 질문인 거예요. 이렇게 시작해요. 당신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까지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이게 주님이 느끼는 아픔을 내가 같이 느끼는 그런 질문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시는 이 질문이 얼마나 아프다는 것, 그렇게 아픈 곳까지 찌르는 주님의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곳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깊은 곳까지 다시 이렇게 드러낸다, reveal한다 그러죠. 베드로는 이때 비로소 내면의 가장 깊은 중심에서 자신이 예수님께 헌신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거 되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을 이제 세 번 하시는 건데, 베드로가 이때 비로소 내 내면의 깊은 중심에 내가 주님께 헌신되어 있구나, 네, 헌신되어 있구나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미 헌신되었다는 걸 깨닫게 됐대요. 우리는 우리의 존재 자체는 주님을 위해, 주님을 향해서 오직 그 한 목적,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깊은 내면에서 내가 주님을 위해 존재하는구나, 내가 주님 때문에 살아있구나, 이거를 그 질문을 세 번 받으면서 확실하게 내 내면 안에, 아, 내가 내 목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내 목적이시구나라는 부분을 내 깊은 내면에서 그 질문 세 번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의 마음에는 실오라기만한 거짓도 남아있지 않았고 다시는 자신에게 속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자신에게 속을 수 없게 되었대요. <clears throat> 이 질문이요, 어쩌면 하나님이 듣고 싶어서 우리한테 질문한 게 아니라 이 질문을 통해서 내가 도대체 누구이고 내 내면에 누가 들어있고 내가 어떠한 존재로 지어져 있는지 이거를 찾기 위한 하나님이 나를 위한 질문이었어요. 하나님이 대부분 우리는 누구한테 질문을 하면 질문을 한 사람이 답을 듣기 위해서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이 질문은 내 자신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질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다시는 내가 내 자신한테 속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나도 내 자신한테 속고 있는 삶인 거죠. 내가 뚜렷한 목적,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비전이라 그러죠. 하나님이 나한테 허락하신 그 확실한 목표, 목적, 이거를 내가 못 깨닫고 있으니까 처음부터 주어진 나의 목적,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지으실 때 내 안에 부어주신 purpose, 그거를 나는 내가 알기 위해서는 계속 내 삶을 인도하는 옛사람이 나를 속이고 속이면서 살았기 때문에 계속 나는 깨닫지 못했던 거를 이 시간에 이 질문을 통해서, 아, 나의 목적은 하나님, 나의 목표는, 나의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이시구나. 처음부터 나의 목표를 넣어주신 그 목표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에게 헌신된 사람, 하나님의 자녀의 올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주신 목표구나. 그러니까 거창하게 여기도 나오지만 뭐 정말 거창한 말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사랑해요, 저렇게 사랑해요, 주님 당연하죠, 내가 이렇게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할게요 라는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이미 내 목표, 내가 주님 앞에 헌신돼 있는 내가 하나님, 주님 아시죠? 이 답 하나로 끝난 거죠. 주님 아시죠? 내가 주님께 헌신된 모습으로 지음바 되었고 이제 그 지음바 된 모습으로 이제 살아갈게요. 이러한 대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대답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문하시는 목적은 내가 이 목적을 깨닫기 원하시는 것. 그러면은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지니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지. 내가 그냥 거창한 예쁜 대답, 해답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깨닫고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지는 것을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하나님하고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 양을 먹이라. 이게 저절로 되는 거니까요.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지 이것 보세요, 저것 보세요라고 떠들썩하며 말하지 않았대요. 다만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스스로 깊이 발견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말 지혜로우신 분이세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깊은 땅속이나 하늘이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게 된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통찰하시는 뼈아픈 질문을 받기까지 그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직 주님의 질문만이 언제나 내가 누구인지를 참으로 알게 해줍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이게 정말로 중요한 질문인 거예요. 누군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한 번쯤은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라는 이 질문 앞에 하나님이 내 깊은 곳까지, 깊은 내면까지 드러내서 나도 보고 하나님이 내가 이걸 보게 하시는 그런 상황, 그런 시츄에이션이 꼭 필요한데 이 상황이 <coughs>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거예요. 이 끝에 보면요. 베드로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끈기와 직선적인 태도와 기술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적절한 때가 오기까지 절대로 이 질문을 하지 않으십니다. 거의 드물게 아마도 한 번 주님은 우리를 피할 수 없는 곳에 데리고 가셔서 꿰뚫는 직선적인 질문으로 우리에게 고통을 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다른 옵션이 없을 때까지, 다른 옵션이 없는 상황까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질문을 하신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평안한 삶을 살아요. 그럼 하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 우리는 어쩌면 다른 옵션이 생기는 상황이었다면, 아, 하나님 다 배울게요. 이 질문이 너무 힘드네요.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옵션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상황, 직선적인 하나님의 질문, 그리고 예수님의 끈기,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이 저를 아시죠. 내 마음을 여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도록 그 상황을 만들어 가시면서 그렇게 이끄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잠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게 너무 감사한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어쩌면 이 상황이 우리가 정말 밑바닥을 치고 거기에 주저앉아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 길은, 우리의 목적은 오직 주님밖에 없는데, 내가 갖고 있는 내 능력을 의지하고 있거나 내가 아직 주님 말고 내가 이 정도면 되겠다라는 그 자신감 이 넘치는 그 상황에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 앞에 베드로 같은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정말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고 내가 정말 밑바닥을 딱 치는 그 순간이라면 이 순간이 내가 주님을 똑바로 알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이 시간이 바로 정말 값진 시간이고 다시는 어쩌면 돌아오지 않는 순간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질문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한 번씩은 꼭 찾아올 거예요. 이 질문 앞에 아, 내가 이런 목적을 갖고 태어났구나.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나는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구나. 이거를 깨달은 사람이면 그 인생은 정말 하나님 앞에 복받은 인생이고, 아, 정말 평안한 인생을 이제 살지 않을까요? 왜냐면 베드로의 인생은 아무리 예수님을 정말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눈으로 보고 듣고 다 체험을 했어도 깊은 내면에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을 깨닫지 못했던 건데, 이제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아, 나의 목적이 이거였구나. 내가 주님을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이제 나의 목적, 이제 더 이상 거짓말을 통해서 내가 내가 거짓말에 속는 인생이 아니라, 거짓말에 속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진실된 하나님, 진짜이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그런 진짜를 따라가는 삶이 지금부터 되어지는 거죠. 이 질문, 제가 뭐 인생에서 한 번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한 번의 인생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깊은 은혜를 체험했잖아요. 매일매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질문이 필요한 거죠. 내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가? 그때 아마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을 깊이 만난 후에도 그리고 나서도 이제 계속 인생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순간을 계속 리마인드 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도 그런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서 진짜 진한 은혜를 한번 경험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그런 은혜가 필요 없을까요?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우리를 말씀으로 비추어야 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계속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실 때마다 우리가 봐야 하는 거는 내 마음을 열어서 아, 나의 하나님이 주어진 나의 목적, 내가 주님께 헌신된 사람이었구나. 내가 주님 앞에 깊은 내면 속에서부터 내가 주님께 헌신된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계속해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그런 말씀의 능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 안에 상기시키기 위해서는 말씀 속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나는 이러한 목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깨닫는 게 정말로 중요하죠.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의 대답은 주님 아시죠 였어요. 주님이 아시죠. 그러니까 이 대답은 정말 놀라운데 이게 어떻게 이런 대답을 했을까요? 만약에 한번 배신하고 두 번째 만난 예수님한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아 진짜 예수님 그때 진짜 I'm so sorry. 내가 아 진짜 솔직히 하나님 예수님 진짜 무서웠어요. <laughs> 무서웠어요 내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된 이렇게 좀 변명도 하고 뭐 하겠지만 변명할 여지조차도 없게 만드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옵션이 하나밖에 없는 그 상황까지 몰아주신 예수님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진짜 대단하신 거죠. 하나님 모든 걸 아시니까. 그러니까 내 변명하고 싶지만 내가 안 되는 내 마음도 아시고, 내가 진짜 이제는 바닥이고 더 이상 갈 길이 없다는 것도 아시고, 이제 내가 주님 정말 진짜 내 내면의 깊은 속에서부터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까지 아시는 그 예수님 앞에 한 번은 그냥 이 하나의 대답으로 정리가 다 됐던 거죠. 주님이 아시죠. 주님이 아시죠. 저도 가끔씩 이런 기도를 주님께 드려요. 주님, 내 마음 아시죠? 이거는 내가 주님 앞에 거짓말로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니잖아요. 내 마음이 진짜 이렇습니다. 주님 아시죠? 억울한 상황이나 힘든 상황이나 내가 주님 앞에 정말 간절히 바라는 무언가가 있다면 어쩌면 하나 둘 셋, 1부터 10까지 주님 앞에 이거를 아뢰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하나님 제 기도 제목 아시죠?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그래요. <laughs> 이걸로 끝나는 거죠. 네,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고요. 기도로 정리하고 마칠게요. 진짜 나를 찾게 하는 질문이 정말 한 번은 필요하고, 그 질문을 통해서 나왔던 그 대답이 매일매일 나한테 상기시켜주는, 그래서 내가 올바른 목적으로 똑바로 그 주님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바로 큐티 시간이고 말씀 읽는 시간이 되겠죠. <clears throat> 저의 오늘 기도 제목은 오늘도 저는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제가 또 그걸 알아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걸 모르면 내가 어떻게 앞으로 가겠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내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 하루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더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옵션이 그것밖에 없어야 되는데, 인생에서 내가 의지하는 것, 내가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들이 하나님 이것저것 생길 때가 많습니다. 그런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내가 오직 주님 한 분만 예배하고 주님만 사랑하고 내 안에 깊은 내면 속에서 내가 주님께 헌신된 사람이구나라는 부분을 하나님 매일매일 깨닫는 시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의 믿음과 건강을 지키시고 하나님에게 붙들림 받게 해주십시오. 감사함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목요일이니까요. 내일 한 번 더 하고 또 주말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6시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